대낙 요금이 500원? 그렇다. 피파대리 누적 손님 30만 명이 선택해주신 대리팡에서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대낙팡닷컴.
그리고 사고 발생 시 100% 현금 보상이라고 주소창에 대낙팡닷컴을 검색해주세요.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 현역 토트넘을 즐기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삼시새끼들이 실축 반영을 너무 잘해버려서 게임의 답답함을 느끼게 되었고 때문에 흥민이 형의 불만이 지금 이만저만이 아니라는데요. 어쩔 수 없이 솔랑키 요놈 대신에 침투신 한 명을 영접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렇게 골프킹 가레스 베일을 영접하고 나서 흥민이 형 옆에 세워줘 봤는데 웃는 모습이 꼭 골프채로 한 대 패버리.
저 괴팍한 정신상태인 아줌탱이의 말은 무시하시기 바라면서 오늘도 요놈의 스탯을 소개할 래퍼를 데려와 버렸고 한번 듣고 가시죠.
Ayo finally ayo 속가발라 슈팅 괜춘 하지만은 짝발이래. 예감 특성 맘에 들어. 얼씨구나 파워 헤더 A A A 코어 스탯 애매하네. 점프 헤더 뚝배기용. 하지만은 이 자식은 침투로만 쓸 거래요.
아니 저 스글로무 래퍼는 또 왜 데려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손흥민과 능력치를 비교해보더라도 스탯만은 흥민이에게 꿀리지 않는 것 같고, 그렇다면 인게임에 들어가서 베일 요것을 확인해보시죠.
You're watching Jinian Gang.
차고.
일단 베일과 흥민이의 침투를 갈겨보기 전에 베일을 영입했으니까 난 먼저 이놈 위주로 손을 풀어보기로 했고 베일이 괜찮으면은 더 비싼 시즌으로 바꿔볼까 고민하던 찰나에 베일이 침투를 해 기회를 잡았는데
호이자.
얼라리요, 오른발도 괜찮은 것 같은데?
하지만 우리 팀에서 인 왼발 경쟁자인 셉세비가 갑자기 위기감을 느끼고 지 몸빵이 세다는 걸 보여주는데, 이걸 보고 쫄아버린 베일이 패스미스를 해버리지만 브레넌 존슨이 토트넘식 압박을 성공해버리고 나서 사이드로 돌진하길래 베일을 수동 침투시켜준 후에 크로스만 올려준다면,
다리통이 무쇠다리 무다리.
오, 베일 요놈 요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은 베일이 볼을 받을 때까지 패스를 돌려주고 나서 이번에는 개인기나 한번 세려 갈겨볼까요?
슈페이드 블루 드래그
그리고 마무리를 오른발로 해볼까나? 그런데 갑자기 베일의 경쟁자 셉세비가 현 토트넘 주장인 손흥민에게 부탁을 해버리는데
아따, 흥민이 형 저놈 침투로 좀 발라주시란께요.
이 모습을 지켜보던 베일이 지가 먼저 침투를 보여준다고 뛰쳐나가고 셉세비가 실패하라는 듯이 스루패스를 대충 갈겨버리는데,
호이자. 호이자.
아이고나 흥민이의 선배님 차두리가 죽방 한 방을 갈겨버렸네요.
이 기회를 틈타 흥민이가 침투를 시작해버리고 메디슨을 거쳐서 복수남 셉세비가 스루패스 한방 갈겨주게 되는데
흥민이의 지리는 침투에 위기감을 느낀 베일이 일단 지 침투는 나중에 보여줄 테니 ZD를 먼저 보여준다는데,
그리고 이어지는 다음 판에서 베일이 방금 전 실수는 침투로 만회한다면서 요놈이 최고 속력에 도달했을 때 메디슨이 하, 베일 이놈은 이것도 못 넣으면 진심 사람 새끼도 아닌 거겠죠?
ZW
호이자.
하, 이 자식이 울어버리는 바람에 난 한 번 더 요놈에게 기회를 주려고 다시 한번 후방 침투를 시작해주었고 천천히 전개를 하고 나서 ZW 한따까리 갈겨줘봤는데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셉세비가 잽싸게 볼을 뺏고 흥민이에게 패스를 해 베일을 이겨달라고 애원해버리는데,
하지만 흥민이가 이 정도로는 베일이 정신을 못 차릴 것 같다고 외치면서 정신없이 침투를 하길래 또 셉세비가 스루패스 한 방을 갈겨줘버리는데
그리고 세레머니를 하고 있던 흥민이가 결국은 베일에게 한마디를 해버리는데요.
베일 똑바로 안 하면 뒤지게 맞습니다.
이에 겁을 상실한 줄 알았던 베일이 역시 우리 팀 주장 흥민이의 한마디에 각성을 해버렸고 메디슨이 스루를 갈겨줘보는데 그리고 이어서 메디슨의 파워슛도 한 방.
그렇게 숨막히게 비기고 있던 후반전 어느 시간 포로가 탭댄스를 추며 공을 뺏어주고 나서 후방으로 좀 뿌려주다가 손흥민, 쿨루세브스키 그리고 메디슨이 베일에게 ZW 한 방을 갈겨주게 되었는데, 하, 요놈 골결은 높은데 겁나게 못 넣는 것 같은데?
진심 이 정도 스탯이라면 최소 왼발 슛에 대한 불안감은 없애줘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슛을 찰 때마다 이적 시장을 마렵게 만들어버리고 흥민이만 보더라도 이렇게 완벽한 슛을 보여.
그렇다면은 요놈의 체감은 어떨 것인가? 키는 크지만 빠릿빠릿한 거는 분명 마음에 들긴 하면서 그리고 파워슛을 때리면 웬만하면 들어갈 것 같은데? 들어갈 리가 없지.
어라, 그런데 왜 심판이 갑자기 옐로카드를 줘버리는 거지?
아나샹.
그렇게 영문도 모르고 우도기가 옐로카드를 받아버리게 되었으며 결국 빡쳐버린 도기가 울면서 골을 넣겠다며 뛰쳐나가게 되었고 스루패스를 해줬더니 요놈이 그물을 찢어버리겠다면서
자, 그리고 다음 판에서는 베일의 왼발 ZD를 확인해주기 위해 공을 주고받다가 이렇게 중거리 각이 난다면 바로
하, 스바고 베일슛이 튕겨져 나와도 계속 골을 넣긴 넣는데 시원하게 안 들어가서 뭔가 찝찝한 느낌을 받고 있던 중 갑자기 난 토트넘식 티키타카를 한판 때려주기로 했는데 이러다가 흥민이가 볼을 잡으면 당연히
하, 흥민이 ZD가 좋은 건 지나가는 비둘기도 아는 사실일 테니 이번에는 베일로 중거리 한 방을 갈겨보기로 했고 베일이 공을 잡을 때까지 또 패스만 주구장창 돌려주다가 베일이 드디어 볼을 잡으면 냅다 팡! 하나, 이 자식은 언제쯤 골을 넣는 거냐?
그렇다면은 이번에도 슛을 차서 베일이 못 넣는다면은 난 진심으로 이적시장에 하한가로 올리기로 결심했고 일단 베일이 공을 잡아 개인기로 가볍게 흔들어 제껴준 이후에.
끝!